한일 탑텐쇼 스페셜. 엠비엔이 대대적으로 내건 문구였다. 수많은 트롯 팬들은 티비 앞에 앉았다. 그들 중 상당수는 오직 한 사람을 보기 위해 리모컨을 잡았다. 바로 강문경이었다. 그러나 방송이 끝난 뒤 남은 것은 축제가 아닌 분노와 허탈감이었다. 팬들은 말했다. 우리는 병풍을 보려고 티비를 켠 게 아닙니다. 그날 밤 에스엔에스에는 강문경 홀대 논란이라는 키워드가 폭풍처럼 번졌다. 처음부터 이상한 낌새는 있었다. 프로그램 홍보 이미지엔 강문경의 사진이 메인에 걸렸고 기사 제목마다 그의 이름이 전면에 등장했다. 심지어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신승태보다 앞에 걸렸던 시점이 있었다. 그러나 막상 방송이 시작되자 강문경의 존재는 사라졌다. 시작 삼십 분. 카메라엔 일본 출연자 박서진, 린, 진해성, 최수호의 얼굴이 번갈아 잡혔다. 하지만 정작 홍보의 얼굴이었던 강문경은 화면 어딘가에 존재하지 않았다. 시청자들은 채팅창에 강문경 어디 있나요? 편집됐나요? 라는 글을 쏟아냈다. 그의 첫 등장은 방송 삼십 분이 지나서야 잠깐이었다. 그마저도 카메라 앵글의 가장자리에 걸쳐 나오는 단독샷이 전부였다. 좌석 배치도. 그리고 결정적인 장면이 있었다. 화면상에 잡힌 무대의 오른쪽 끝, 일본 가수들보다 더 외곽 자리. 그곳에 강문경이 앉아 있었다. 왼편인 진해성, 신승태, 박서진, 린, 최수호, 에녹 그리고 마지막 줄에 강문경. 탑세븐 멤버 중 유일하게 끝자락 고립된 자리였다. 그의 옆은 텅 비어 있었다. 이건 실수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방송 관계자 출신 한 피디는 익명을 전제로 말했다. 좌석 배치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누가 중앙에 앉느냐가 주력 라인업의 메시지를 상징하죠. 끝자리에 앉는다는 건 제작진의 중심에서 배제된 인물이라는 신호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카메라워크였다. 진해성이 인터뷰를 할 때 옆자리에 있던 강문경은 의도적으로 잘려나갔다. 화면인 엠씨 린의 얼굴이 클로즈업되며 강문경은 프레임 밖으로 밀려났다. 일부 팬들은 편집 단계에서 인위적으로 컷된 것 같다고 주장했다. 이건 단순한 분량 편집이 아닙니다. 기획적 배제입니다. 미디어학 교수 피씨는 이렇게 분석했다. 엠비엔의 한일 탑텐쇼는 시청률 유입용으로 강문경을 홍보에 활용했지만 실질적 구성에서는 중심에서 철저히 배제했습니다. 그것은 내부 기획 방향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방송 직전까지 MBN 측은 강문경 출연을 전면 홍보 카드로 썼다. 공식 포스터, 티저, 예고 기사 모두가 그의 이름을 강조했다. 그러나 정작 방송에서의 노출은 단두 장면? 행운 무대 짧은 인터뷰 멘트 한 줄. 그 외의 시간, 그는 마치 존재하지 않는 인물처럼 사라졌다. 이럴 거면 왜 불렀습니까? 팬클럽 대표 A씨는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다. 티저에는 강문경을 전면에 세워놓고 본방송에서는 통편집이라니요. 이건 기만이에요. 팬덤을 이용한 홍보 사기입니다. 시청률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행운을 부른 직후 시청률은 십 퍼센트를 돌파했다. 방송 초반 구 점 삼 퍼센트. 그러나 그가 사라진 직후 급격히 떨어졌다. 닐슨 코리아 기준 구 퍼센트에서 육 점 삼 퍼센트. 무려 삼 퍼센트 피 하락이었다. 한 미디어 데이터 분석가는 이를 두고 시청자 이탈의 원인이 명확하다고 지적했다. 팬들은 강문경을 보기 위해 티비를 켰지만 방송이 그 기대를 배반하자 그대로 채널을 돌린 겁니다. 시청률 데이터는 팬심의 정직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런데도 기이한 일은 그 다음이었다. 강문경은 중간 이후 아예 자리를 비웠다. 카메라엔 그의 모습이 더 이상 잡히지 않았다. 프로그램 후반에는 일본 가수들과 린의 듀엣 무대가 이어졌고 심지어 린이 즉석에서 노래를 부르겠다고 하자 제작진은 즉시 무대를 줬다. 하지만 정작 강문경은 두 번째 곡조차 부르지 못했다. 이는 트롯 팬들 사이에서 의도된 소라는 비판으로 번졌다. 린은 엠씨인데 노래 두 곡, 강문경은 가수인데 한 곡이라니 말이 됩니까? 끝자리 앉혀놓고 한 곡만 부르게 한 뒤 사라지게 만들다니. 이건 구조적인 홀대입니다. 제작진은 아무런 해명을 내놓지 않았다. 일정상 먼저 퇴장이라는 설명조차 없었다. 단 한 줄의 자막도 없었다. 결국 방송 직후 팬들은 MBN 고객센터와 게시판을 폭격했다. MBN 게시판에는 강문경 분량 삭제 이유를 밝혀라는 글이 삼백 건 이상 쏟아졌고 일부 팬들은 시청자위원회에 정식 민원을 제기했다. 그들의 핵심 요구는 단 하나였다. 공정한 방송을 하라. 그러나 방송업계 관계자들은 예상된 일이라고 했다. 엠비엔의 서혜진 피디 체제, 즉 현역가왕 사단의 내부 구도 때문이다. 서혜진 사단은 자체 출신 가수들을 중심에 두는 경향이 강합니다.
트롯계 관계자 B씨는 말했다. 외부 경연 출신 가수, 특히 독립 노선을 걷는 인물은 늘 주변으로 밀려왔죠. 강문경은 그 구조 속에서 시청률 유인용 카드에 불과했던 겁니다. 실제로 그는 현역 가왕 탑세븐 출신이지만 이후 MBN 내에서 독립 행보를 택하며 서혜진 라인과 거리를 두었다. 업계에선 이를 두고 출연 기회는 주되 중심 무대는 제한된다는 불문율이 있었다. 그 예언은 이번 방송에서 현실이 됐다. 흥미로운 건 시청률의 역설이다. 행운을 부르는 순간 십 퍼센트를 돌파했고 그가 화면에서 사라진 뒤 육 퍼센트대로 추락했다는 사실은 그가 프로그램의 실질적 시청률 주도자였음을 역으로 증명한다. 이건 데이터로 말하는 항의입니다. 미디어 리서처 김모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시청률 곡선이 곧 여론의 그래프입니다. 강문경이 나올 때 올랐고 사라질 때 떨어졌다면 그것은 팬덤의 존재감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문제는 이후의 행보다. 한일 탑텐쇼는 다음 주 예고편에서조차 그의 얼굴을 내보내지 않았다. 대신 그 자리에 마리아가 등장했다. 마리아는 이전 현역 가왕 시즌에서 강문경과 함께 하차한 인물이었다. 결국 재활용식 출연 순환 구조가 반복되고 있는 셈이었다. 강문경은 홍보용으로 쓰이고 끝났다. 이 한마디가 팬들의 가슴을 찔렀다. 시간이 지나도 분노는 식지 않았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강문경 통편집 진상규명 요청서가 돌았고 팬들은 MBN 측에 항의 이메일을 단체로 보냈다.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편집 문제가 아닙니다. 트롯 팬덤에 대한 모욕이에요. 한 명의 가수를 이렇게 함부로 다뤄도 되는 겁니까? 다른 팬은 냉소적으로 말했다. 그가 부른 행운은 우리에게 불운이었어요. 방송평론가 조은석은 이 사건을 한국 트롯 예능의 구조적 불평등으로 규정했다. 지금 트롯 방송은 기획사, 피디 라인, 방송사 권력의 교차 지점입니다. 강문경 사태는 그 교차점에서 터진 균열이에요. 팬들이 이토록 격하게 반응한 건 단순한 분량 문제 때문이 아닙니다. 누가 무대를 통제하는가라는 질문이 그 밑에 깔려있죠. 그의 말대로 이번 사건은 단순한 방송 불만이 아니다. 트롯 예능의 권력 지도를 드러낸 사건이었다. 시청률을 올리기 위해 불러놓고 자기 라인이 아니라는 이유로 카메라에서 밀어내는 그런 냉정한 구조가 여전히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끝까지 흔들리지 않았다. 방송이 끝난 뒤 그의 무대 행운은 유튜브에서 삼십만 회 이상 조회되며 오히려 역주행을 기록했다. 댓글엔 진짜 주인공은 이 사람이었다. 편집당해도 빛난 무대였다는 메시지가 쏟아졌다.
팬들은 자조 섞인 웃음을 지었다. 엠비엔이 잘라준 덕에 우리가 더 단단해졌다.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여전히 묻고 있다. 왜 그를 그렇게 다뤘나요? 왜 그 자리에 앉혔나요? 왜 예고엔 내세워놓고 본방에선 지웠나요? 그 질문엔 아직 아무도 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 사건이 남긴 교훈은 분명하다. 시청률을 위해 한 사람을 이용하면 결국 그 시청률이 무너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병풍 취급당한 한 가수의 무대가 결국 그 프로그램의 유일한 기억으로 남았다는 사실? 그것이야말로 이번 논란의 가장 씁쓸한 결론이다. 강문경 홀대 논란은 단순히 한 방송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팬과 방송사, 가수와 시스템 사이의 균열을 드러낸 사건이었다. 시청률보다 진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무대는 카메라가 아닌 팬들의 마음 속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이번 논란은 조용히 증명하고 있다.